코튼 백이에요. 면 백 퍼센트이고 뒷밴딩이에요. 뒷밴딩으로 나왔습니다. 뒷밴딩입니다. 언니들 요렇게 너무 편하네요. 요 아이는 제가 추천드리는 허리 사이즈는 삼십이 인치까지 추천드릴게요. 요거는 아이보리 컬러, 베이지, 블랙까지 쓰리 컬러예요. 얘도 저컬 라인 아니에요. Made in Korea 내수 제품이고요. 고컬 라인입니다. 코튼 백 퍼센트고요. 뒤에 요렇게 뒷밴딩으로 어, 제작되었습니다. 총장이 팔십 센티미터입니다. 안감까지 다 있어요, 지금. 어, 안감까지 가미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. 어, 안감까지 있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어, 핏 너무 예쁘죠? 요렇게. 부해 보이지도 않아. 딱 약간 A라인으로 쑥 빠졌는데요. 제가 원래 제 체형이 A라인이 안 어울려요. 안 어울리는데 얘는 너무 잘 어울려요. 너무 잘 어울립니다. 베이지, 아이보리, 블랙까지 쓰리 컬러 요렇게 캡처해 주세요.